제가 도봉산에 올라와서 무엇을 먹느냐? 이 계란이에요, 계란. 이 계란이 따끈따끈한데 계란을 한번 기절을 시켜 보니까 흰 색깔이 뿅 하고 나왔습니다.
이거? 이거?
이 계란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달걀입니다. 이것은 마차, 마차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멋진 어르신께서는 또 빈대떡을 부치러 들어가시는데, 음, 이것이 진짜 전원생활이에요. 음. 근데 일주일에 두 번씩 올만 해요. 응? 음. 음. 마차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아, 뜨거워. 허벌나게 뜨거워버려. 아.
네.
자, 빈대떡을 먹겠습니다. 이 빈대떡이 이제 피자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신품 개발돼서 나왔습니다. 이거는 특허를 내가지고 대한민국 빈대떡, 그것도 도봉산 산적 호수?
산정약수.
산장 약수 특허를 냈습니다. 음, 먹어보겠습니다. 음, 옛날에 우리 엄마가 해줬던 그 빈대떡하고 똑같다. 음, 엄마 생각난다. 음, 우리 친정엄마 생각나는데. <laughs> 어, 맛있다. 음, 음, 음,
여기 고소한 것 같아요. 바삭바삭해 같아.
음, 바삭바삭하니 맛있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얘기할게.
응,
솔직히 말해서 때를 잘 맞춰온 거야.
응,
왜냐면 요 밑에서 심은 파, 자연산,
응,
음, 자연파구만.
무공해.
파전이네.
파가 벌써 다르지 맛이. 달,
음,
응, 응,
달지.
부드러워요.
그리고 달지.
음, 달아.
그러니까 요거 잠깐 몇 포기 우리 먹으라고 갖다 놓은 거야.
아, 음,
근데 내가 그냥 몇 개 한 거야.
음, 야,
우리가 행운이네.
음,
운이, 운이 좋아.
운이 좋네. 진짜 운 좋은 사람들은 따로 있어.
지금 딱, 딱 지금 아까 그 사람 처음 붙이고 이거 두 번째야. 그리고 이제 음, 지금 이제 한 사람 바, 하나 받을 것뿐이 없어.
정말?
<laughs>
아, 야,
그 맛이 다르잖아, 자연산이라.
내가 어제요 늦어가지고 쌍줄기로 약수터로 약수터로
아, 부드러워. 맛있다.
지금 파전은 안 했어. 계속. 왜냐면 파도 비싸고.
음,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아까 그 사람하고
음, 와.
그 때를 맞춰온 거야.
오늘 로또 사러 가야 되겠는데요.
이게 지금 이제 딱, 딱 한 사람 팔을 것뿐이 안 남았어.
음,
네. 그 니네들도 조금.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자, 좋다. 좋고.
아, 맛있다. 음,
이런 맛은 엄마 못 느낄 거야.
못 느껴.
이게 자연산 내 무공해
음, 음,
때를 딱 맞춰놓은 거야.
음. 왜 파전이 입에서 녹아요?
맛있으니까 녹지. 씨.
어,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몰라.
어, 입에서 그냥 살살 녹아. 이야, 파전이 녹네. 이야,
잠깐 침.
진짜 맛있어. 이야, 파전이 어떻게 이렇게 녹을 수가 있어? 음, 음, 야, 이게 파전이야, 빈대떡이야.
이름이 뭐라 그랬어? 김정자?
음, 야, 파전이 녹네. 음,
화면이 잘 받나?
진짜 맛있네. 이야, 내가 다 먹었네. 진짜 맛있다.
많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야, 여기에요. 학철이 오빠가 온다는데. 학철이 오빠가 내 거 정자싸롱 구독을 했는데 학철이 오빠가 보겠지? <laughs> 오빠 아직도 나한테 들켰다잉? <laughs> 언젠간 나랑 만날 수 있어. 그러나 약속은 하지 말고 와야 돼. 응? 딱 들어왔는데 호! 학철이 오빠가 있는 거야. 호! 정자가 들어오네? 그렇게 되는 거지. 자, 각본은 그래. 야, 아, 이거 빈대떡이야. 이게 피자야. 이게 도대체 파전이야.
파전이지, 파전.
파전인데 입에서 왜 녹지?
파가 파를 방금 수확해갖고 파라고 하잖아요.
이야, 세상에. 이게 파전이 저 밑에 자기가 알아서 난 건데 딱 수확을 해서 파전을 지금 바로 붙인 건데, 이야, 이렇게 맛있냐? 음, 음, 맛있다. 오늘 정자싸롱 먹방 여기까지. 이건 파전이야? 이건 파전이야? 이건 파전이야?